패치노트 신규 콘텐츠 보스 둔켈하고 검은 마법사입니다. 모드 및 난이도는 최대 열 명까지 참여가 가능하며 레벨은 이백사십오 이상 캐릭터며 입장 제한 인원은 열 명, 플레이 시간은 총 십 분입니다. 그리고 총 열 번 부활이 가능하네요. 요 모든 페이지에서 빛 기둥이라는 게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. 폭발하면서 고정 데미지를 입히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상으로는 커맨드 포스 이어링하고 둔켈의 소울 조각, 태초의 정수, 수액큐하고 샤드벨 코인, 판타즈마 코인, 네크로즈 코인, 아라크노 코인하고 마력의 증표가 있네요. 그리고 아케인 쉐이드 코인 상자는 코인 사 종 중에 한 개를 선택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아마도 한 개밖에 못 갖겠죠? 그리고 보스 둔켈 위협도 나왔습니다. 위협하면은 요거를 준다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검은 마법사입니다. 모드하고 난이도는 최대 열 명까지 참여가 가능하고 입장 제한은 레벨 이백오십부터 가능합니다. 플레이 시간은 삼십 분인데, 와, 근데 이거 핸드폰으로 플레이가 가능할까? 핸드폰이 터질 것 같은데? 컴퓨터로 접속을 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릴게요, 여러분들. 요게 아이템 상자라고 보시면 돼요. 요거 부시면은 요런 아이템이 떨어지는데 창세의 배치나 아니면은 수상한 additional cube 요런 게 떨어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파멸의 사슬, 아케인 쉐이드 스피어 완제품이 떨어집니다. 아케인 쉐이드 모자나 옷, 망토, 어깨까지 다 주네요. 아케인은 생각보다 잘 뜰 수도 있어요. 잘 안 뜨는 게 창세의 배치일 수도 있습니다. 첫 번째 운명의 해방 보상에서 훈장하고 데미지 스킨, 화이트 스피어 의자를 얻을 수 있네요. 달성 상자에서는 경험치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칭호하고 물공천, 마공천, 방무 오 퍼센트 올라가는 훈장도 주고요. 그 다음에 검은 운명의 사슬 이펙트 주는데, 와, 이거는 가지고 싶긴 한데요. 그리고 검마 사 phase 완료 후에 창세야를 파괴하면은 의문의 기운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, 아마도 제네시스 무기라고 해가지고 아케인 무기 다음 무기 관련해가지고 얻는 그 퀘스트인 것 같아요. 커맨드 포스 이어링하고 창세 배지가 추가돼서 세트 효과가 추가됐다고 합니다. 기존 육 세트 효과가 바뀌었다고 하네요. Hexa 매트릭스 시스템이 추가된다고 하는데 이백오십 레벨 이상하고 육 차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면은 Hexa 매트릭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게 육 차 스킬을 말하는 겁니다. 이 육 차 스킬이 bind와 극딜기가 엄청나게 들어가는데 이거 맞으면은 딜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. 제가 예시로 하나 보여드릴게요.
전부 다 무적기예요. 무적하면서 공격 딜까지 절대행동 불가가 다른 사람이 bind를 걸면은 중첩으로는 걸 수가 없어요. 저도 이게 origin bind하고 그냥 bind하고 쿨이 다를 텐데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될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. 근데 요게 아쉬운 점이 오리진 스킬 쓰는 동안에는 이펙트 투명도가 적용이 안 돼가지고 이펙트 씬을 다 봐야 돼요. 이게 좀 불편합니다. 강화 코어 같은 경우에는 오 차 스킬들을 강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. mastery 코어 같은 경우에는 사 차 이하의 스킬들을 강화할 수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공용 코어 같은 경우에는 모든 직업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hexa stat인데요. 돌깎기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메인 스탯을 하나는 고정을 하고 부가 스탯 골라서 하는 건데 웬만하면 다 방무를 선택을 하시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돈 먹는 하마여서 이 초기화 할 때 메소가 들어요. 메소가. 그리고 이번에 신규 컨텐츠로 루나 일루전하고 오로라 일루전 나왔습니다. 이 루나 일루전은 펫을 모루처럼 씌우는 건데 덮어 씌우면은 이 외형 펫은 사라지게 됩니다. 그리고 오로라 일루전은 펫 장비 외형을 바꾸는 거네요. 그리고 restore가 원래대로 되돌리는 거고요. 그리고 제가 맨날 외치던 컬러링 프리즘이 드디어 나왔는데 이 코디템을 외형의 색상을 변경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. 색조, 채도, 명도 등을 다 바꿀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before에서 애프터 보이시잖아요. 다 바꿀 수가 있게 됐습니다. 다이아가 사백구십 크리스탈인데요. 생각보다 굉장히 싸게 나왔어요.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프리즘 컬러 restore인데 원래 색상으로 돌리는 건데 요거는 이백오십 크리스탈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요번에 밸런스 개편이 나왔다고 합니다. 은월도 상향이 됐어요. 불여우령 열다섯 개 추가 소환 기능을 삭제를 하고 마무리 일격이 열여섯 번 나누어 공격하여 마무리 일격을 피해를 입힐 때 불여우령이 반복 간격에 대해 발동 조건을 갖추도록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. 시전 중 타격 횟수 오십사 회에서 육십육 회로 증가하도록 했다고 합니다. 이 소원 장막도 즉시 최대 타격 범위로 시전되도록 변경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원래 꾹 누르고 있어야 때리는 건데 설치기로 바뀌기 때문에 아마도 준비를 해놓는 것 같아요. 아켄리버 입장 레벨이 다 개선이 됐는데 입장 레벨이 이백사십까지 완화가 됐습니다. 그리고 아켄리버 지역의 일 퀘스트들 있잖아요. 요게 개선이 돼가지고 경험치가 엄청 많이 줄어들었어요. 근데 일, 이 퀘스트 목표 수량이 수정이 돼가지고 앞으로는 좀 시간이 반으로 줄어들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켄리버 던전 드림브레이커가 개선이 된다고 하는데 최대 스테이지가 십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. 캐릭터 능력치 표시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. 이렇게 상세하게 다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. 파경 관련해가지고 말이 엄청 많았었잖아요. 요것도 개선이 돼가지고 자동으로 추방이 된다고 합니다. 파티 경험치 이게 안 맞으면은 자동으로 추방이 된다고 하네요. 보스 아이템 교환 퀘스트를 개선했다고 하는데 자동으로 받지 않고 그 퀘스트창 들어가서 할 수 있게 바뀐 것 같습니다. 에르다의 숲도 개선을 했다고 하네요. 이백십부터 입장을 할 수 있게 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도 이제 레벨업이 빠르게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케인 포스 요구량도 많이 낮아졌고요. 그리고 에르다 숲의 비전투지 자동 퇴장 기능이 추가되는데 자동으로 그냥 말뚝 세워놓으면은 자동으로 공격하는 스킬인데 그런 걸로 악용해가지고 새로 추가해놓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핸드폰 알림에서 퇴장되면은 알려주는 기능 추가를 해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선택 교환 아이템 사용을 개선했다고 합니다. 맨날 귀찮았는데 한 번에 이거 다 깔 수 있도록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최대 데미지를 오천만에서 일억으로 변경을 했고요. 그리고 이 피씨 클라이언트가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. 숫자로 설정을 해가지고 바꿀 수가 있게 됐어요. 굉장히 스위칭하기가 편해졌다는 거예요. 그리고 사운드 볼륨을 키우기 줄이기도 쉬워졌고요. 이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세트 옵션 팝업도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. 블랙 큐브, 화이트 additional 큐브 사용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. 저희가 빨리 돌리다 보면은 실수로 레어인 상태로 돌릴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실수 안 하도록 이렇게 더 높은 등급이 나왔다고 경고 표시가 나오도록 이렇게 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벤트 안내입니다. 하이퍼 버닝이 나왔습니다. 이거 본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레벨업 할 수 있는 기회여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슈퍼 버닝이라고 한 개 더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요거는 업데이트 전에 있는 캐릭터를 이백삼십까지 빠르게 업할 수 있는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미호와 미션 챌린지인데 생각보다 요게 중요하긴 하더라고요. 여기 하이퍼 버닝 부스터가 있는데 요 하이퍼 버닝 부스터가 이백오십 레벨부터 원 플러스 원 레벨업 할 수 있는 버닝 부스터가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했습니다. 그리고 요런 티켓들 있잖아요. 티켓들을 굉장히 많이 줘가지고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레벨업 할 때 굉장히 좋은 과금 패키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초월 성장의 비약까지 있어가지고 이백오십 레벨 찍으시는 분들한테는 일단 무조건 좋은 패키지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버닝 미션이 주어지는데 일단 요 극성비 하나 주고요. 각종 입장권들하고 코디 아이템들하고 옵션 효과 있는 코디들 줍니다. 요런 극성비 같은 거는 한 세 개 정도 모아가지고 이백십오 대 쓰면은 버닝인 상태로 이백삼십 바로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백오십 레벨 찍으신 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인데 함께하는 솔 에르다의 의지라는 이벤트인데 Authentic Force Field에서 사냥을 하면은 솔 에르다의 기운 한 개하고 무조건 Authentic 심볼 교환권 에스테라 이거 하나 주는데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이거 무조건 일 일 회 이벤트 기간 동안 이거 무조건 해야 됩니다. 빠짐없이 필수 이벤트입니다. 육 차 하신 분들한테는 무조건 해야 되는 이벤트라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니넬과 반짝이는 새해 줌입니다. 아마도 코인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좋다고 할 만한 아이템은 없습니다. 근데 요거 하면은 아이템보다 캘린더 응모 이게 좋은데 드디어 코인을 쓸 수 있는 여명 상점이라고 나왔는데 다음 해가 뱀띠이신 분들의 해죠? 뱀 관련된 아이템들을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의문의 모몽도 다섯 개 있고요. 계정당 오 회인데 주당 다섯 개면 엄청 좋았을 것 같은데 요게 살짝 아쉽네요. 와, 폭성비가 계정당 십 회예요. 태성비가 계정당 이 회고요. 이백까지는 바로 하라는 거예요. 바로. 스페셜 샵에서는 솔직히 말하면은 요번에 스페셜 샵에 요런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생각보다 좋은 게 많았습니다. 영환불, 초이스 큐브, 빛나는 합성석, 은각, 유니크 잠재 능력까지, 그리고 차원의 여명 패스가 나왔는데요. 요거는 웬만하면 사는 게 이득입니다. 요게 대충 한 삼만 삼천 원 정도 하는데 이 극성비 하나하고 영환불, 푸텍 열 장, 세이프티 열 장, 은각 요렇게 하면은 요거 사는 게 이득이긴 합니다. 그리고 파란 소녀와 함께하는 일 일 미션인데요. 여기 보면은 의문의 모몽 세 개가 있는데 요게 핵심이에요. 모몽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거 삼십오 회를 하면은 세이프티 다섯 장, protect 다섯 장, 럭키 데이 세 장을 줍니다. 그리고 다음 주부터 본선 메이플 스토리하고 연계 이벤트를 한다고 하는데 온라인 계정 연동만 하면은 극성비를 줘요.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아마도 다음 주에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마도 이게 일 회, 이 회인 거 보니까 접속만 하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슈피겔만의 마법 모자 판매 안내인데요. 이렇게 리스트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. 뭐 리스트에 따라서 코디 같은 거 돼 있는 것들이 본매에서도 비쌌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기타 개선사항들이 있네요. 가보겠습니다. 네, 오늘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